네, 안녕하십니까. 지난 화에서는 우리가 스켈핑 이 검색식을 설정을 했고요. 실제적으로 매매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었는데, 자, 오늘 공부를 할 이 내용은요. 예외상 스켈핑 검색식에서 검출은 됐지만 예외적으로 이걸 피해야 되는 종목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다 함께 화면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난번에 우리가 검색을 했을 때에 대한 이 한일 사료를 우리가 스캘핑적으로 들어갔을 때, 진입을 했을 때는 23%라는 마이너스 1%라는 이 약손절에 대한 리스크와 23%라는 기대 수익률이 발생이 됐습니다. 근데 자, 마찬가지로 퍼스텍이라는 종목이 검출이 됐어요. 이거를 가장 시나리오로서 설명을 드릴게요. 왜 진입하면 안 되는지. 자, 간단합니다. 자, 마찬가지로 장 시작하고 나서 물량을 뺐어요. 빼고 나서 반등, 근데 심리선 매물 소화 실패, 거래량 죽죠. 그 다음에 심리선 돌파를 했습니다. 근데 이 종목은 진입을 하시면 안 되는 자리였어요. 왜? 일봉상 음봉이기 때문에 심리선을 극복한다고 하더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시 양봉 전환하면서 올리기가 매우 버겁다라고 판단하는 거죠. 그래서 스캘핑 관점에서는 진입하기가 굉장히 좀 까다로운 자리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캘핑 종목이 검색됐다고 해서 무조건 심리선을 3분 봉상 매물 소화가 완료가 됐다고 해서 무조건 진입하시는 게 아니고 일봉상 양봉인지를 확인해 주셔야 돼요. 이해되셨죠? 양봉이지 않으면 여러분들은 진입하면 된다 안 된다? 진입하면 안 된다라는 거죠. 간략하게 만들어서 여기서 받쳐주고서 심리선 빠졌다가 올려주면 이건 진입이 되지만 물량이 빠졌단 말이에요. 갭상승해서 여기서 물량 팔아먹었어요. 그렇죠? 누군가 지금 물량을 많이 팔아먹은 상황이에요. 그 상황에서 심리선을 극복한다고 해서 여기에 수급이 따라 붙을까? 여러분들 스캘핑은요, 단기적인 수급 화력을 활용해서 짧게 먹고서 나오는 전략이에요. 근데 음봉에서 단타 트레이더들이 많이 붙을 수 있을까요? 쉽지 않다는 얘기겠죠. 그렇기 때문에 퍼스텍은 검출이 됐지만 이 종목은 어떻게? X라는 거겠죠. 자, 마찬가지. 자, 상한가에 진입한 종목이 있는데 검색한 종목 중에 이 팜스토리를 볼게요.
자, 상한가 진입했는데 요것도 이제 롤플레잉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보시면 시가 일단 여기를 이탈하고 나서 심리선을 극복했다고 해서 매수하면 된다, 안 된다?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여기 위에서 심리선 뺐다가 올려줘서 심리선 지지하고 나서 진입을 하는 겁니다. 매수 타이밍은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심리선 극복했죠. 매수 진입하죠. 손절가 여기죠. 자, 이 구간에서 몇 프로 수익? 6% 수익입니다. 하루 동안. 자, 최종적으로 끌고 갔을 때 몇 프로 수익? 14% 수익입니다. 그쵸? 자, 손절에 대한 리스크는 얼마였죠? 우리가 투자한 게 마이너스 3%죠. 마이너스 3%에 대한 손절 리스크를 감수하고서 기대 수익률은 그냥 보유했을 때, 우리가 전략대로만 보유했을 때 수익률은 몇 프로다? 14%다. 그쵸? 간단하죠? 자, 하나 더 볼까요? 자, 스켈핑 검색기구로 우리손 FNG 검색이 됐죠? 자, 보겠습니다. 자, 시가 이 위에서 심리선 3분봉상 빠진지 볼게요. 빠졌죠? 다시 먹었어요. 심리 지지했죠? 자, 매수 진입하죠? 자, 반등 몇 프로? 자, 3% 먹었습니다. 그쵸? 자, 고가 몇 프로? 자, 기대 수익률 7%. 그쵸? 간단하죠? 스캘핑은 이렇게 차익 전략적으로 짧게, 손절가는 짧게 하고서 당일 들어갔다 당일 나오는 전략이에요. 자, 이렇게 스캘핑 정말 손절만 잘하면 리스크만 우리가 극복을 하고 그 다음에 유의사항이었던 음봉에서는 진입하지 않기로 우리가 한다고 한다면 이번에 검색된 스캘핑을 통해서 얼마만큼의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? 기대 수익률을 통해서 한일사료는 23%, 팜스토리는 14%, 그쵸? 우리손 FNG는 7%의 기대 수익률을 먹을 수가 있었다라는 겁니다. 그쵸? 자, 이렇게 이 스캘핑 전략은 데이 트레이딩보다 좀 더 짧게 보고서 나오는 전략으로서 그냥 막연하게 이게 손절 전략도 못하고 그냥 막연하게 들고 있으면서 그 다음날, 그 다다음 날까지 반등을 기대하면서 보유하는 거는 굉장히 좀 위험한 발상이다. 스캘핑 전략으로서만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